이제 슬슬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밤에는 좀 선선한, 이제 침낭, 전기장판, 난로까지 챙겨야 되겠죠. 그렇다 보면 어떻게 되죠?
이제 겨울이 오겠죠.
예, 겨울이 옵니다. 겨울 캠핑에 대한 로망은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창을 딱 열었을 때 눈이 소복히 쌓여가지고 그 눈을 처음 받는 그 느낌, 그리고 텐트에 눈이 막 쌓여 있어가지고 이 태풍과 자연과 이게 어우러져 내가 캠핑을 하고 있다는 느낌, 이런 거를 받고 싶고 아이들도 그런 눈 속에서 뛰어놀게 해주고 싶은 게 또 저희 부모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는 처음에는 영하 18도에 겨울 캠핑이라고 막 나갔어요. 그런데 핵 안 박히지, 아이들은 차 안에 있어야 되지, 텐트 치는 시간, 텐트 접는 시간, 눈 오면은 집에 가서 이거 말리는 것도 힘들고, 로망과 현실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정말 고생을 많이 했죠. 아이들한테 미안했던 게 텐트 칠 때까지는 그래도 차 안에서 기다려야 되니까
그쵸. 겨울에는 이건 아니다 라는 생각에 장박을 시작했습니다. 이 겨울 장박을 슬슬 준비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2021년도부터 저희가 장박을 시작했었거든요. 거의 매년 겨울 장박을 했었죠. 올해는 좀 독특하게 여름 장박까지, 예, 장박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장박의 장단점과 필수템, 꿀템까지 한 번에 딱 정리해서 2025년 개정판 장박은 이렇게 하세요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첫 시도를 해봤습니다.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설치 철수를 안 해도 된다라는 게 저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장박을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공감하실 거예요. 진짜 너무 편합니다. 동계철 설치 철수 쉽지 않습니다. 정말 빡셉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서 얼고 벌로 생기고 이걸 제대로 말리지 못한다면 이게 또 곰팡이까지 연결이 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차피 겨울에도 내가 캠핑을 다닐 생각이 있다면은 무조건 장박이 편하다. 한 번의 고생으로 3개월에서 4개월은 너무 편해져요. 두 번째는
설치 철수할 시간을 빼면은 온전히 캠핑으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도 더 늘어나니까 마시는 시간도 좀 더 늘어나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도 이거의 연장선이긴 한데 개인 별장이 하나 생긴다고 생각이 들고 주변을 좀 여행을 돌아다닐 수 있는 하나의 베이스 캠프가 생겼다라는 생각으로 저희는 또 주변 관광지나 축제라든지
스키장, 썰매장 즐겼다 올 수 있으니까 온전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는 거죠.
장점만 있겠습니까? 당연히 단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별장을 하나 만들려면 뭐가 들겠어요?
<laughs> 비용이 들죠.
네, 비용이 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너무 선 넘는 가격들의 장박 비용들이 많았었잖아요. 요번 연도도 많이 떨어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 장박 비용 평균 한 35만원에서 40만원 사이가 한 달 비용이라고 봤을 때 한 3달에서 4달 하면은 100만원이 넘는 금액이 지출이 된다는 거죠. 장박에 필요한 용품들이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고 비용적인 부분이 장박을 시작하기에 가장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박 비용을 굉장히 줄일 수 있는 방법, 꿀팁까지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뒤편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몇 개월 동안 이제 텐트와 장비들을 놓고 다니니까 텐트가 햇빛에도 노출이 계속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좀 상하게 됩니다. 폭설이 오는 날에는 무너지기도 하고.
작년에 무너졌잖아요.
이제 캠핑을 오래 하다 보니까 장박에 욕심이 생겨서 점점 장비들이 분실에 대한 염려가 좀 생기더라고요.
집이 자꾸 커지죠.
아끼는 용품들이 분실이 될까봐.
그래서 저희가 캠핑장을 고를 때 캠지기님이 상주하는 캠핑장을 최우선으로 항상 뽑거든요. 폭설로 텐트가 무너지는 경우에도 텐트를 좀 털어준다든지 바로 연락을 주시니까 저희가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했거든요. 장박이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view를 보면서 캠핑을 한다는 게 지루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겨울에는 또 눈이 오니까 눈 보면은 또 그 느낌이 싹 사라지긴 하거든요.
좀 더 먹는 거에 신경을 써왔던 것 같아요. 어떤 맛있는 걸 또 요리해서 먹어볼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겨울 장박 때 특히 좀 살이 오르는 것 같아요. 장점 중에 생각나는 게 캠핑을 하다 보면 주변 지인들이 아, 나도 캠핑 경험해보고 싶어 많이 하는데 1박 2일 단박으로 다녀올 때는 초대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지인들을 초대해가지고 같이 맛있는 거 먹고 경험을 시켜줄 수 있는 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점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 지인 초대나 누가 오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캠핑장도 많기 때문에 규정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뽑은 단점은 이제 철수할 때쯤이면은 거의 집에 있는 집기들이 캠핑장에 다 와 있다. <laughs>
마음은 항상 간소하게 하자 하는데 뭘 갖다 놓고
네, 하나씩 갖다 놓고 한 번에 철수를 할 수 없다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철수하기 막 2, 3주부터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기 시작하는데 그게 또 없으면 또 장박 갔을 때 좀 불편하기도 하거든요. 저희는 그냥 마지막에 포터를 불러서 그냥 한 번에 철수를 한 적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게 장박인 것 같습니다. 군대 이후로 바깥에서 자는 일, 산에 올라가는 일 이런 게 저는 진짜 너무 싫었어요. 극혐할 정도로 너무 싫었거든요.
<laughs>
아이가 점점 자라다 보니까 마음이 변하더라고요.
한창 뛰어놀아야 될 때고 자연에서 이렇게 즐기는 모습을 보니까 캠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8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아직도 캠핑을 하고 후회하지 않아요. 너무 좋습니다. 올해도 장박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장박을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떤 캠핑장을 선택해야 되냐, 장박의 필수템과 꿀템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장박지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자주 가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너무 멀지 않는 곳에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주 내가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사이의 거리가 딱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장박지마다 평일에도 가능한 캠핑장이 있고 대부분은 금토일 2박 3일 이용할 수 있는 캠핑장들이 많습니다. 내가 주로 가야 하는 날짜가 평일인지 주말인지 확인하시고 캠핑장이 가능한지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하는 장박지의 스타일은 다 다를 거라 생각이 들어요. 원하는 것들이 캠핑장에 있는지부터 시설 유무 확인하시고 진입도 되게 중요해요. 겨울철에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땅이 또 얼 수도 있기 때문에 경사도가 좀 높은 곳의 캠핑장들은 올라가는데 또 제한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 부분도 캠핑장과 꼭 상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캠핑장 사장님께 눈이 많이 올 땐 난로를 좀 틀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합니다. 난로 하나만 틀어줘도 텐트가 무너지거나 눈 때문에 피해볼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캠지기님께 가능한지 한 번쯤은 여쭤봐도 좋을 것 같아요. 나에게 잘 맞는 장박지를 선택을 했다면 그 다음엔 바로 텐트입니다. 텐트. 장박을 하게 되면 내가 사용하고 있는 텐트 중에 가장 큰 텐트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 텐트가 들어가는 사이트가 있는지도 체크를 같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 가지 텐트를 써봤을 때 동계 장박은 면 텐트, 면 혼방 텐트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 텐트 안에서 난로를 사용하고 음식을 해먹고 하다 보면 결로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확실히 줄여줄 수 있는 건 면 텐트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면 텐트나 면 혼방 텐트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폴리 텐트를 생각을 한다면 결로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바닥공사예요. 사실 뭐 동계 캠핑에도 난로 들고 들어가지, 서큘레이터 달지, 이것저것 다 갖고 다니는 게 동계 캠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장박은 가장 큰 텐트를 갖고 가서 바닥공사까지 조금 더 튼튼하게 해줘야 된다라는 게 조금 다른 것 같고요. 조금 더 들어가는 게 비닐과 단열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닥공사하는 영상들도 여러 개 찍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바닥공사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겨울 장박하면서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입식이냐 좌식이냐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각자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도 다 해봤거든요. 입식도 해보고 좌식도 해보고 저희가 내린 결론은 자는 공간은 좌식이 확실히 편합니다. 그래서 러그 깔고 카페트 깔고 에어매트 깔고 애들이 뛰어놀 수 있게끔 편하게 만들어주고, 밥 먹는 공간은 입식으로 세팅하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뒤에 또 세팅하는 꿀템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박의 필수템과 꿀템은 어떤 거냐? 우선 필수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동계 캠핑 세팅하듯이 가져가시면 되는데, 잘 썼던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난방용품과 전기 매트 뭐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거고, 첫 번째로는 장박을 하다 보면 텐트 색상이 제일 먼저 바래요. 특히 색감 있는 텐트, 검정색, 카키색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색바램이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흰색이나 아이보리 색상 톤의 텐트가 있으시다면 그 텐트를 추천드리고요. full roof fly를 씌워서 사용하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명인데 파티라이트 조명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필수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동계철에는 시원한 게 아니라 옵니다. 물이라든지 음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놔두고 갔을 때 다 얼어버려요. 냉장고에 보관을 할 경우에 그런 부분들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동계철에는 화기나 난방용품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꼭 소화기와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무조건 필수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소화기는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불로 인해서 겨울철에 사고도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소화기와 일산화탄소 경보기까지 꼭 챙기셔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수템은 이 외적으로도 너무 많죠. 근데 일반 겨울 캠핑을 했던 용품들과 비슷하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따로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꿀템이죠. 꿀템. 있으면 이 장박의 질을 확실하게 올려줄 수 있는 가족들도 모두 만족도가 좋은 제품들이거든요. 첫 번째로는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휴대용 변기. 포타포티가 좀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굳이 뭐 그 정도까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회용 변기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는 누다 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막내나 이 추운 겨울날 나가기 싫을 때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할 때 저는 휴대용 변기는 꼭 하나 챙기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이 장박의 질이 바뀐 게 파워 뱅크를 이용해서 전자레인지를 <laughs> 사용할 때 질이 너무 급상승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추운 겨울날 내가 이 전자레인지까지 돌리러 가는 너무 귀찮을 때 있잖아요. 파워 뱅크 사용하고 있다. 전 전자레인지를 정말 강추드립니다. 저희도 이번 연도에는 에어프라이기도 하나 갖다 놓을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화목난로입니다. 화목난로. 이 장박은 저는 화목난로는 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몇 번 쓰다 보니까 아이들도 이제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가드 설치하고 사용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큰 위험 없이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화목난로의 이 열기 자체가 일반 뭐 난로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열량이 아닙니다. 너무 따뜻해요. 불을 보면서 내가 잠시 쉴 수 있다라는 것 자체도 좋더라고요. 불멍 때문에 캠핑을 시작한 이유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화목난로 정말 장박의 꿀템이다. 솔직히 저는 필수템이라고 뽑고 싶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입식과 좌식에 대한 얘기예요. 먹는 건 확실히 입식이 편한데 밑에 러그나 카펫을 깔아놨을 때 흘렸을 때 진짜 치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잔디를 깔아봤거든요. 이 잔디가 저희한테는 정말 너무 편했습니다. 지금 장박지에도 바닥에는 먹는 공간엔 잔디를 깔아놨어요. 아이들이 뭔가를 흘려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너무 편하게 사용을 합니다. 단점이라면은 처음에 잔디를 깔 때 냄새가 살짝 나고요. 부스러기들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집니다. 한번 싹 치우고 냄새 한번 빼주면은 다음부터는 사용하는데 큰 지장은 없었으니까 잔디도 한 번쯤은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 있는 집은 더더욱 추천드려요. 에어소파를 깔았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에어소파에 누워서 볼 수 있는 TV라든지 빔 요 두 가지가 있다면은 조금 더 편하게 나의 장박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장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가격도 저렴하지만 장박의 단점들을 조금씩 보완해 가면서 좋은 혜택으로 그래가에서 운영하는 캠핑장들, 장박지들을 소개시켜 드렸었거든요. 올해에도 좋은 조건에 혜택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여름 장박부터 겨울 장박까지 쭉 있을 장소입니다. 가평에 위치한 지지밸리 캠핑장이고요. 지지밸리 캠핑장 말고도 그래가에서 운영하는 직영 캠핑장이 총 11군데고요. 전국에 있습니다. 총 300개가 넘는 사이트를 장박 예약을 받고 있어요. 캠핑장 가격들이 선을 좀 넘는 데가 많잖아요. 합리적인 금액에 캠핑장 사장님들께서 상주하는 곳으로 지금 최저가로 예약을 받고 있어요. 그것만 또 가져오진 않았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특별한 할인 혜택을 갖고 왔습니다. 자리를 빨리 선점을 하셔야 돼요. 지금 추가 혜택은 최저가 금액에서 추가 10%에 추가 5만원 할인을 더 가지고 왔습니다. 최종 할인을 다 받았을 때 사이트마다 가격이 다르기는 합니다. 기본적인 사이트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면 3개월 기준 49만원입니다. 장박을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생각해 보실 만하다. 그리고 지지밸리 캠핑장에서 장박을 하신다면 인사 나누고 같이 시간 되시면 소주도 한잔 하시고 차도 한잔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인들을 초대하고 싶을 수도 있고 가족들도 불러보고 싶을 수 있습니다. 요즘 캠핑장들이 안 되는 곳이 너무 많아요. 장박에서도 지인 초대가 가능합니다. 사실 비용이 추가가 되는 거는 맞잖아요. 그런데 예약을 하시는 분들께는 총 8장의 쿠폰을 드립니다. 한 장당 한 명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이 쿠폰을 이용해서 지인들 불러서 즐겁게 캠핑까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캠핑장이 열 때는 무조건 오셔서 있으시면 돼요. 몇 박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운영하는 거는 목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운영이 됩니다. 횟수 제한 없이 이용이 가능하다. 장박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자리는 기가 막히게 빨리 차더라고요. 모든 분들이 보는 자리의 선정 기준이 대부분 비슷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내가 원하는 캠핑장이 있다면 빠르게 자리 선정하셔서 11월부터 장박이 시작되기 때문에 덜 추울 때 빨리 장박 세팅하고 즐거운 장박 캠핑, 겨울 캠핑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겨울에 지지밸리에서 캠핑하시는 분들 혹시 이제 하비아에서 눈 많이 오거나 폭설 내릴 때는 난로 이렇게 켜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요. 당연히 켜드려야죠.
아, 역시 이게 돼야지 확실히 겨울 장박이 편해집니다.